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자, 오늘은 더신자 투명템 세 번째 영상입니다. 최근에 보니까 유튜브에 더신자를 검색했을 때 연관 검색어로 갤럭시 S24가 투명보다 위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투명 유튜버로서 용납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투명템 갑니다. 사실 배송 온 지는 한참 됐는데 S24에 밀려가지고. 여튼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베어브릭에서 나온 400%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베어브릭 뭐 워낙 유명하죠. 인테리어용으로도 많이 쓰이고 수집하시는 분들도 많고 다양한 콜라보를 통해 여러 디자인의 제품도 나와 있습니다. 크기도 여러가지가 있는데 얘는 약 28cm 정도 되는 400% 제품이에요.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휴대가 가능한 스피커입니다. 해외에서 직구로 구매했는데 개당 500달러? 총 2대 구매해서 1000달러에 배송비 100달러에서 총 1100달러, 여기에 들여올 때 관세까지 내니까 정말 쉽지 않은 가격이었습니다. 컬러는 clear, smoke, black 세 가지로 출시했는데 저는 내부가 보이는 투명한 디자인 2종을 구매했어요. 현재 스모크는 품절이더라고요. 박스를 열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내부를 보면 스펀지가 베어브릭 모양에 맞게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포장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이때부터 감탄했습니다. 너무 예뻐서. 이 제품은 스모크입니다. 구성품을 보면 C2C 케이블이 들어있고요. 여기에 보면 베어브릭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리 사이에 있는 이 작은 것은 사용자 가이드입니다. 이것마저 굉장히 귀엽게 제작되어 있더라고요. 다음은 클리어 제품. 스모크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죠. 완전히 투명한 제품이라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제 디자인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클리어 제품부터 보면 내부가 완전히 비쳐 보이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작년 말에 유튜브에서 몇몇 유튜버들에게 이 제품을 커스텀한 스피커를 나눠줬더라고요. 그것도 진짜 예쁘던데. 여튼 양쪽 귀에 두 개의 트위터가 자리하고요. 뒤통수 쪽으로는 두 개의 우퍼가 자리합니다. 가운데로 연결된 판이 마치 눈, 선글라스처럼 보이게 디자인되어 있죠. 얼굴 돌아가고요. 팔도 돌아가고 다리도 돌아가므로 앉은 자세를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 여기 배 부분 커버가 분리됩니다. 왜 분리가 되냐면 안에 있는 배터리를 쉽게 교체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배터리를 오래 사용해서 교체를 한다면 이것만 쏙 빼서 교체를 하면 되겠죠. 배터리를 따로 팔지는 모르겠지만 또 하나 재밌는 거라면 여기 두 손 좌우로 돌릴 수 있게 제작되었습니다. 물론 기능도 들어있어요. 왼손은 이전 곡, 다음 곡 기능이 들어있고 오른손은 볼륨 down, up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기능도 귀엽게 잘 넣어놨더라고요. 스모크 제품은 클리어와 다르게 검은색인데 반투명한 제품이에요. 하지만 이 제품도 역시 투명한 제품이라서 구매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두 제품 중 어느 제품이 취향이신가요? 저는 완전 투명한 클리어 제품이 좀 더 제 취향입니다. 그래도 둘이 같이 놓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근데 단순하게 둘 다 투명 제품이라서 라는 이유로 두 대를 구매한 건 아니고요. 두 대를 구매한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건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제품을 좀 더 살펴보면 뒤에 엉덩이 부분에 버튼이 있어요. 여기를 꾹 눌러주면 우웅 소리가 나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그리고 하얀 불빛이 은은하게 들어와요. 블루투스를 연결하려면 여기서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점멸하면서 띠로롱 소리가 나는데 이때 블루투스를 연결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왼발에 보면 Type-C 포트가 하나 자리합니다. 전원을 켜면 여기에 몇 초간 불이 들어와요. 배터리 충전 상태에 따라 여기에 들어오는 색깔도 달라지더라고요. 충전 중에는 이렇게 점멸하는데 이것도 배터리 퍼센트에 따라 색이 달라집니다. 스피커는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 두 개의 트위터, 두 개의 우퍼로 구성된 쿼드 360도 사운드 스피커입니다. 20W의 출력을 뽑아주는 스피커인데 사운드도 좋아서 놀랐습니다. 하나만 있어도 만족하면서 쓸 수 있었어요.
저 많은 별을 다.
근데 제가 두 대의 스피커를 산 이유, 스테레오 페어링 기능이 있어서 두 대를 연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연결하는 방법이 따로 있었는데 하나의 스피커를 먼저 블루투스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양손을 동시에 안쪽으로 돌리고 3초 동안 잡고 있어주세요. 그럼 5초마다 반복해서 소리가 들릴 겁니다. 이제 다른 스피커에 양손을 역시 똑같이 안쪽으로 동시에 돌리고 3초 동안 잡아주세요. 그럼 스테레오 페어링이 진행됩니다. 이제 적절하게 포지셔닝을 하고 들으면 여기가 물온도 어떠셔야죠? 이 제품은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서 배터리로 6시간 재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휴대하면서 들을 수 있는 건데 사실 무게가 895g으로 좀 되기도 하고 이런 투명 제품은 가지고 다니다가 스크래치가 나면 마음이 더 아파서 실내에서 조심히 모셔두고 인테리어 겸 좋은 스피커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전은 1.5시간이면 완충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더신자 투명템 3탄 베어브릭 스피커를 알아봤습니다. 직접 사용해보니까 이 제품이 출시부터 왜 매니아들로부터 인기가 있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